한 나라의 늠름한 왕자가 자신의 손으로 사랑하는 여인의 조국을 무너뜨려야만 했다면, 그리고 그 비극의 끝에서 자신마저 쓸쓸한 최후를 맞이했다면, 과연 그의 삶을 우리는 영웅의 이야기라 부를 수 있을까요? 아니면 끝나지 않는 저주에 갇힌 운명이었다고 말해야 할까요? 오늘 우리는 고구려의 강력한 왕자로 이름을 떨쳤지만 역사의 뒤편에 가려진 채 비극적인 운명을 살다간 한 인물, 호동 왕자의 이야기를 따라가 보려 합니다. 제국의 영광이라는 찬란한 허울 뒤에 숨겨진 잔혹한 민낯, 그리고 한 왕자의 고뇌에 찬 선택이 고대 동아시아의 역사를 어떻게 뒤흔들었는지 그 숨겨진 진실을 함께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단순한 비극을 넘어 냉혹한 국제정세와 인간 심리의 복잡 미묘한 갈등이 얽힌 그의 이야기는 여러분의 마음을 깊이 움직일 것입니다. 때는 서기 일 세기 북방의 거대한 맹주로 우뚝 서던 고구려의 전성기였습니다. 고구려 삼 대왕 대무신왕은 하늘이 내린 영웅이라 불리며 끊임없는 정복전쟁을 통해 광활한 영토를 확장하고 제국의 위상을 드높이던 패기 넘치는 군주였죠. 그의 눈에는 오직 고구려의 영광과 더 넓은 땅만이 존재했습니다. 그에게 있어 주변의 작은 나라들은 언젠가 고구려의 품으로 들어와야 할 정복 대상에 불과했습니다. 바로 이 시기 대무신왕에게는 비범한 재능을 지닌 아들이 있었으니 그가 바로 호동 왕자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용맹함과 지략을 겸비하여 부왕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그는 누구보다 고구려의 미래를 짊어질 잠재력을 가진 인물로 평가받았죠. 하지만 동시에 그는 거대한 제국의 야망 속에서 아버지의 원대한 계획을 위한 중요한 도구가 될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그의 빼어난 능력은 때로는 축복이었지만 때로는 벗어날 수 없는 굴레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 무렵 고구려의 남쪽에는 낙랑국이라는 작은 나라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한나라의 침공을 피해 망명한 인물에 의해 세워졌다는 설이 전해지는 낙랑국은 비록 고구려에 비하면 보잘것없는 규모였지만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특히 낙랑국에는 자명고라 불리는 신비한 북이 있었다고 전해지는데요. 이 자명고는 적군이 침입하면 저절로 울려 퍼져나라의 위기를 알리는 마치 살아있는 경보 시스템과 같았다고 합니다. 낙랑국은 고구려에게 있어 남쪽으로의 진출을 가로막는 걸림돌이자 언젠가 반드시 정복해야 할 대상이었습니다. 자명고의 존재는 낙랑국을 더욱 난공불락의 요새처럼 보이게 했고 고구려의 대무신왕은 이 난제를 해결하기 위해 깊은 고심에 빠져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그의 머릿속에 번뜩인 한 가지 계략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자신의 아들 호동을 이용한 치밀하고도 잔혹한 음모였습니다.
이 음모는 호동 왕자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고 결국 그를 비극적인 운명으로 이끌게 될 씨앗이 되었던 것이죠. 낙랑국의 아름다운 공주와 호동 왕자의 운명적인 만남은 그렇게 거대한 제국의 야망 아래에서 시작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 만남은 순수한 사랑의 시작이었을까요? 아니면 이미 정해진 비극을 향한 첫걸음이었을까요? 우리는 이제 그들의 이야기에 더욱 깊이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낙랑국의 성벽 아래 고구려의 젊은 왕자 호동은 그렇게 낙랑의 아름다운 공주와 마주하게 됩니다. 어쩌면 운명처럼 느껴졌을 그들의 첫 만남은 마치 잔잔한 호수에 던져진 작은 돌멩이처럼 서로의 마음에 잔잔한 물결을 일으켰을 거예요. 그들은 서로에게 깊이 이끌렸고 국경과 신분을 뛰어넘는 애틋한 감정은 마치 봄날의 새싹처럼 싹트기 시작했죠. 몰래 만나 사랑을 속삭이던 순간들은 그 어떤 정치적 야망이나 전쟁의 그림자도 드리우지 않은 채 순수하고 아름다운 시간으로 채워졌을 겁니다. 달빛 아래 서로의 눈빛을 읽고 미래를 꿈꾸던 두 젊은 연인의 모습은 아마도 그림처럼 아름다웠을 테죠. 하지만 이들의 사랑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었습니다. 고구려의 대무신왕은 이미 낙랑국을 정복하기 위한 치밀한 계략을 세워두었고 호동 왕자의 낙랑 방문과 공주와의 만남 역시 그 거대한 판의 일부였던 것이죠. 대무신왕에게 호동은 비록 사랑하는 아들이었지만 동시에 제국의 영광을 위해 기꺼이 활용해야 할 가장 날카로운 칼날이었습니다. 왕실의 명예와 고구려의 미래를 등에 짊어진 호동 왕자는 결국 사랑하는 사람을 향해 가장 잔혹한 요구를 해야 하는 비극적인 임무를 부여받게 됩니다. 사랑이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그 사랑을 이용하려는 거대한 음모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던 셈이죠. 호동 왕자는 낙랑공주에게 조심스럽게 그러나 단호하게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진 비밀스러운 부탁을 꺼냅니다. 그것은 바로 낙랑국의 심장이자 방어의 상징인 자명고를 찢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을 전하는 호동 왕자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사랑하는 여인에게 자신의 조국을 향한 배신을 종용해야 하는 그 내면의 갈등은 아마도 뜨거운 불길처럼 타올랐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눈빛 속에서 믿음이 흔들리는 것을 보면서도 아버지의 명령과 조국의 야망을 외면할 수 없었던 그의 고뇌는 깊이를 알 수 없는 심연과 같았을 겁니다. 낙랑공주는 호동 왕자의 충격적인 부탁을 듣고 깊은 절망감에 빠졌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를 위해 자신의 조국을 배신해야 하는 상황이라니 이보다 더 가혹한 운명이 또 있을까요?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사랑하는 호동을 향한 뜨거운 애정과 태어나고 자란 조국 낙랑에 대한 의리가 격렬하게 충돌했을 겁니다.
잠 못 이루는 밤들을 보내며 공주는 수없이 고뇌했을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 것인가, 아니면 조국을 잃을 것인가. 세상의 모든 무게가 어린 공주의 어깨를 짓누르는 듯한 고통스러운 선택의 순간이었죠. 결국 낙랑 공주는 사랑을 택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아버지의 분노와 백성들의 원망을 감수하며 자명고가 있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적군이 침입하면 저절로 울려 퍼져 나라의 위기를 알리던 신비로운 북, 자명고. 그것은 낙랑국의 수호신이자 마지막 보루였습니다. 공주는 떨리는 손으로 칼을 들고 사랑하는 호동을 향한 마음과 조국에 대한 죄책감 사이에서 갈등하며 마침내 자명고를 찢어버립니다. 그 순간 낙랑국의 운명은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의 길로 접어들게 된 것이죠. 공주의 손에 의해 찢어진 자명고는 더 이상 울리지 않았고, 이는 곧 낙랑국의 비극적인 몰락을 예고하는 침묵의 전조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가슴 아픈 선택은 한 왕자의 야망과 한 제국의 확장을 위한 잔혹한 희생이었던 것입니다. 자명고가 찢어진 그 순간 낙랑국의 운명은 이미 결정된 것이나 다름없었죠. 신비로운 북이 더 이상 울리지 않자 고구려 군에게는 마치 약속된 신호처럼 들렸을 겁니다. 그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맹렬한 기세로 낙랑의 국경을 넘어섰습니다. 나라의 가장 든든한 방패이자 마지막 보루였던 자명고가 침묵한 채 낙랑은 속수무책으로 고구려의 강력한 군사력 앞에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죠. 단 한 번의 경고도 없이 들이닥친 적군의 창칼 앞에서 낙랑의 백성들은 혼란에 빠졌고 왕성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랑을 택했던 낙랑공주는 이제 자신의 선택이 가져온 비극적인 결과와 마주해야 했습니다. 고구려 군이 성벽을 넘어 들이닥치자 그녀의 아버지는 분노와 절망에 휩싸여 차마 믿을 수 없는 선택을 하고 말죠. 나라를 배신한 딸이라는 오명 속에서 공주는 결국 자신의 아버지 손에 의해 목숨을 잃는 참으로 가슴 아픈 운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랑 때문에 조국을 잃게 한 죄인이라는 낙인, 그리고 그 대가로 치러야 했던 자신의 목숨. 한 왕자의 야망과 한 제국의 확장을 위한 잔혹한 희생은 이토록 처절한 비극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낙랑국은 고구려의 침공 앞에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말았죠. 승리의 깃발을 휘날리며 고구려로 돌아온 호동 왕자. 그는 이제 모든 것을 얻은 영웅이 되었을까요? 하지만 왕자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승리의 환호성이나 영광이 아니었습니다. 궁궐의 문이 닫히자마자 그를 옥죄어오는 차가운 시선과 냉혹한 현실이 기다리고 있었죠. 왕위를 둘러싼 주변의 질투와 시기, 그리고 은밀하게 퍼져나가는 모함의 그림자들이 그를 서서히 조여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아버지 대무신왕의 의심은 호동 왕자를 가장 큰 고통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낙랑을 정복하는 데 큰 공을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대무신왕은 아들 호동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던 것이죠. 왕자의 영특함과 남다른 기개는 때로는 왕에게 위협으로 비춰질 수도 있는 법이니까요. 왕의 눈에는 호동이 왕실의 권력 구도를 흔들 잠재적인 위협으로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호동 왕자는 승리의 영광 대신 궁정 내의 복잡한 암투와 아버지의 차가운 의심이라는 덫에 갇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인도 그녀의 나라도 잃은 채 이제 자신의 자리마저 위태로워진 상황에 직면하게 된 것이죠. 모든 것을 잃고 깊은 절망에 빠진 왕자의 마음은 얼마나 황량했을까요? 그는 더 이상 기댈 곳도 믿을 사람도 없었습니다. 사랑을 위해 조국을 배신하게 만들었던 여인은 이미 죽었고 그를 영웅으로 추켜 세워야 할 나라는 오히려 그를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고 있었으니까요. 결국 호동왕자는 감당하기 어려운 현실의 무게 속에서 스스로 비극적인 종지부를 찍고 말았답니다. 한 나라의 왕자로서 제국의 영광을 위해 자신의 사랑과 모든 것을 바쳤지만 돌아온 것은 배신과 몰락, 그리고 냉혹한 죽음뿐이었던 것이죠. 그의 삶은 고구려의 거대한 야망 아래 펼쳐진 한 개인의 처절한 비극으로 역사에 기록되고 말았습니다. 네, 그렇게 호동 왕자의 이름은 고구려의 찬란한 역사 속에서 비극적인 한 줄로 새겨지고 말았죠. 한때 제국의 영광을 위한 도구이자 어쩌면 미래의 주역이 될 수도 있었던 그의 삶은 역사의 거대한 수레바퀴 아래 처참히 부서져 버렸습니다. 낙랑국은 결국 고구려의 품으로 들어왔고 대무신왕의 오랜 숙원이었던 영토 확장의 야망은 이루어졌습니다만 그 대가는 너무나 가혹했습니다. 한 왕자의 목숨과 왕실 내부의 깊은 상처, 그리고 권력 암투라는 어두운 그림자가 고구려의 궁궐을 뒤덮었으니까요. 호동 왕자의 이야기는 단순히 애절한 사랑과 비극적인 죽음만을 담고 있는 설화가 아닙니다. 이는 고대 국가가 지녔던 냉혹한 권력투쟁의 민낯과 국가 존망 앞에서 개인이 겪어야 했던 처절한 희생을 여실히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가장 순수한 감정조차도 거대한 제국의 야망 앞에서는 한낱 정치적인 도구로 전락할 수 있음을 그의 삶이 뼈저리게 증명하고 있는 것이죠. 승자의 기록으로만 남겨진 역사 속에서 호동 왕자의 이야기는 언제나 잃어버린 왕자의 쓸쓸한 메아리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는 낙랑국이라는 전략적 요충지를 고구려의 영토로 편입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의 사랑하는 여인을 배신하게 만들었고 결국 자신마저도 그 비극의 소용돌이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그의 죽음은 고구려 왕실 내부에 잠재되어 있던 왕위 계승을 둘러싼 복잡한 암투를 더욱 심화시키는 계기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유능한 왕자였던 호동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고구려의 미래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쳤을 것이 분명합니다. 제국의 영광 뒤에 가려진 이러한 인간적인 고뇌와 비극은 역사가 단순히 영웅들의 위엄만으로 채워지지 않는다는 진실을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듯합니다. 우리는 호동 왕자의 이야기 속에서 권력의 본질과 역사의 아이러니를 다시 한번 되묻게 됩니다. 한 개인이 아무리 위대한 능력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거대한 국가의 목표와 충돌할 때 그 운명은 얼마나 잔혹해질 수 있는지 말입니다. 사랑과 야망, 충성과 배신이라는 복잡한 감정들이 얽히고 설켜 한 왕자를 나락으로 떨어뜨린 이 비극적인 서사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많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집단의 목표를 위해 개인의 희생이 정당화될 수 있는 것일까요? 고대 고구려의 기록 속에 남아있는 호동왕자의 이야기는 비록 오래된 과거의 일이지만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개인의 가치와 집단의 목표가 충돌하는 순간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고민을 안겨주죠. 거대한 사회의 흐름 속에서 개인이 겪는 고뇌와 희생은 과연 어떤 의미를 지니는가, 그리고 그 희생은 정당화될 수 있는가에 대한 물음을 끊임없이 던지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비극을 통해 현재 우리 사회의 권력 구조와 인간 본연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를 얻게 됩니다. 호동 왕자의 이름은 역사 속에서 단순한 비극의 주인공을 넘어 제국의 야망 앞에서 희생된 잃어버린 왕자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삶이 남긴 쓸쓸한 질문들은 시대를 넘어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여운을 남기지 않을까요? 과연 그의 죽음 이후 고구려는 어떤 방식으로 제국의 위용을 이어갔을까요? 혹은 또 다른 왕실의 비밀과 암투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을지 궁금해지지 않으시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